안녕하세요. 보험의 진심 남자 보험청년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청년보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한 청년보험은 보험사마다 기준은 다를 수 있지만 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까지 가입이 가능한 상품인데요. 제 유튜브명하고도 비슷하네요. 회사마다 이 보험 상품을 부르는 이름은 각기 다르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 청년보험이란 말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최근에 어린이 보험이 십오 세까지만 준비가 가능해지면서 청년보험이라는 상품이 나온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 나온 청년보험은 무엇인지, 청년보험 가입 요령, 마지막엔 추천 설계안도 안내드릴게요. 여러분, 똑같은 모양 같은 브랜드의 양말인데 가격이 다르다면 당연히 저렴한 쪽을 선택하겠죠? 청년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보험에 비해 더 부담 없게 준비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시 설계안을 볼게요. 삼십오 세 여성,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입니다. 일반 회사원 기준 암 일억, 유사암 이천, 뇌혈관, 허혈심장 진단비 각각 이천, 그리고 상해 후유장애 일억을 동일하게 넣은 플랜입니다. 성인보험의 보험료는 십만 이천 원대, 반면에 청년보험의 보험료는 구만 오천 원대네요. 약 칠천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같은 나이, 성별, 같은 직업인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금액 차이가 나는데요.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 계약이 다르다. 먼저 기본 계약부터 볼게요. 기본 계약은 보험을 가입할 때 꼭 들어가야 하는 특약을 말하는데요. 일 번 성인보험의 기본 계약은 상해 사망, 이 번 청년보험의 기본 계약은 상해 후유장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해 후유장애는 보험을 가입할 때 준비하면 좋은 특약 중 하나인데요. 일 번 성인보험은 상해 후유장애를 따로 준비해야 해서 내가 원치 않는 상해 사망을 어쩔 수 없이 넣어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청년보험은 기본 계약이기 때문에 훨씬 합리적입니다. 두 번째, 보장 한도는 더 크고 면책 기간도 없다는 점. 예를 들어 뇌혈관, 허혈심장 진단비 같은 경우 성인보험에는 구십 일 면책 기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가입 후 구십 일 동안은 보장을 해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청년보험에는 구십 일 면책기간 없이 바로 보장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청년보험은 보장 한도를 더 높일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 성인보험은 혈관 관련 진단비가 이천만 원까지만 가능하다면 청년보험은 삼천, 사천까지도 넣을 수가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납입면제 범위가 넓다. 세 번째는 납입면제 범위가 넓다는 점인데요. 납입면제는 예를 들어 우리가 보험료를 납입하다가 암 같은 커다란 질병에 걸렸어요. 이때 매달 내는 보험료를 안 내도 보장을 받게끔 해주는 특약입니다. 그런데 성인보험보다 청년보험의 납면 범위가 더 큰데요. 아래 내용 보겠습니다. 성인보험의 경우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그리고 장애 지급률 팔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 상태일 때 납면을 해주네요. 청년보험은 뇌졸중보다 더 넓은 뇌혈관을, 급성 심근경색보다 더 큰 허혈심장질환을, 그리고 장애 지급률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납입면제 혜택을 주네요. 정리하면 부담이 없는 보험료가 있고요. 두 번째는 상해 후유를 기본계약으로 넣을 수 있다는 점. 세 번째는 면책기간과 보장 한도, 마지막 납면 범위가 넓다는 장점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청년보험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바로 중요도 순으로 보험을 꾸려나가시면 되는데요. 이 순서는 다른 보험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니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보장은 뭘까요? 네, 바로 실손보험인데요. 실손보험은 자기부담금을 제외한 병원비 전부를 보장해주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큰 보험 중 하나입니다. 실손보험은 단독으로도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준비해주세요. 실손을 준비했다면 이제 청년보험에 들어간 보장들의 우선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삼 대 진단비입니다. 암, 뇌, 심장에 대한 진단비를 말하는데요. 먼저 암 진단비입니다. 암 진단비는 크게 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로 나뉘게 되는데요. 암 진단비는 위, 폐, 간, 유방암 등을 포함한 보장이고요. 유사암은 기갑, 경제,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을 보장합니다. 유사암을 제외한 암들은 모두 암 진단비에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뇌 관련 보장인데요. 뇌 관련 보장에는 뇌혈관질환 진단비, 뇌졸중 진단비, 뇌출혈 진단비 등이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질환 진단비를 구성하시면 뇌졸중, 뇌출혈 모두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심장 관련 보장인데요. 심장 관련 보장에는 허혈 심장, 협심증, 그리고 급성 심근경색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가장 넓은 범위인 허혈 심장질환 진단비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진단비를 준비했다면 수술비를 구성해주세요. 질병 수술 시 받는 질병 수술비, 그리고 내가 다쳐서 아니면 사고가 나서 수술할 때 받는 상해 수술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유장애 특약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후유장애는 내 몸에 영구적인 장애가 생겼을 때 장애 지급률에 따라 보험금을 받는 특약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상해 후유장애 일억을 가입을 했다고 해볼게요. 내가 망치질을 하다가 엄지손가락이 크게 다쳐 장애가 생겨서 장애 지급률 십 퍼센트를 받았다면, 네, 일억 곱하기 십 퍼센트는 천만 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정리하면 삼 대 진단비, 수술비, 후유장애 순서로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험료는 얼마인지 추천 설계안 함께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이십 세 여성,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회사원 기준이고요. 두 회사로 나눠서 설계해드렸는데요. 두 회사를 혼합 설계 시 보험료 및 보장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A사 같은 경우 진단비의 부담이 적습니다. 따라서 A사의 암진단비 오천, 유사암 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회사마다 연계 조건이라고 해서 꼭 넣어야 하는 특약들이 있는데요. A사는 상해 사망이 필수로 들어가야 해서 최소로 넣어드렸습니다. 다음은 수술비가 장점인 B사입니다. 수술비로는 질병수술비, 상해 수술비, 그리고 수술의 종류에 따라 보장이 되는 일, 오 종 질병수술비도 함께 추가했습니다. 중요한 혈관 진단비인 뇌혈관, 허혈심장 진단비도 각각 이천만 원씩 넣었습니다. 여기에 가성비가 좋은 특약인 이식 관련 수술비도 함께 넣었습니다. 꼭 필요한 삼 대 진단비와 수술비를 넉넉히 가져갈 수 있는 플랜입니다. 여기에 내가 보험료 여유가 있다 하시면은 진단비를 늘려가시거나 상해, 질병 후유장애를 추가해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로 나온 청년보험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청년보험 역시 어린이보험과 마찬가지로 성인보험에 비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보험을 가입을 하더라도 이젠 꼼꼼히 알아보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은 꼭 필요한 내용을 부담 없는 보험료로 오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도 보험의 진심을 담아 쉽고 재밌는 보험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보험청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